오, 잘 잘랐어.
왜?
버터링도 오늘 주사 맞으러 가야 돼.
쉬어.
거기서 할게요.
네. 잠깐. 이렇게. 됐죠? 하우콜이네.
오, 잘 잘랐어.
왜? 아, 무서워. 잘했어. 자, 아니야, 아니야. 손. 음.
고양이가 더 깎기 힘들죠, 발톱.
아니요. 성격만 온순하면은 더 자르기 편하세요. 그냥 이렇게 발톱 눌러서 발가락 이렇게 누르면은 발톱 쏙 나오거든요.
응. 응.
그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끝에만. 놔주세요. 내리면서.
좀 수첩 없으시죠?
예.
깨끗하네.
음. 성격이 좀 있어.
응?
성격이 좀 있어.
음, 아비시니안이잖아요.
아비시니안이 좀 성격 있나요?
일로 와, 일로 와. 얘기만 하면 돼.
막 온순하지도 않고 막 사납지도 않고.
음. 됐다.
음. 아이, 조그맣다. 너 진짜 조그만데.
아직은 하악거리도 안 무서운 아이지.
응.